예, 자, 안녕하십니까. 지금 여러분들 저를 사칭하는 사기, 예, 전화위복이라는 이 사람 있잖아요. 아이디를 쓰면서 일 대일 채팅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사기를 치고 있습니다. 우리 유료 회원님도 여기에 당했는데 어제 제가 라이브 방송에서 어떤 분이 당해가지고 전줄 알고 제 라이브 방송에 들어와서, 그죠? 이 전화위복이라는 사람을 저로 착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저는 지금 이데일리 티비에도 토요일마다 출연하고 있고 생방송 한 시간 제가 진행하고 있고 유튜브 찍고 있고 이데일리 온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제가 사기를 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금방 잡혀가잖아요. 사기는 어떻습니까? 숨어서 잡히지 않게끔 하는 게 <laughs> 사기지. 이렇게 바보처럼 이렇게 사기를 치겠나요? 여러분 왜 이렇게 어리석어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저를 사칭하는 사기 집단들이 많아요. 지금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절대 믿지 마시고요. 여기 우리 이데일리 온에서도 얘기해놨잖아요. 지금 그때 구월 십팔일 날 우리 유료회원님이 당하고 나서 지금 여러분들이 사기 피해 주의해라, 신고해라, 그죠? 그들이 원하는 요거 있잖아요. 요거 일 대일 채팅, 오픈 톡방 절대 안 한다. 금전 요구하지 않고 지금 카톡방도 운영하지 않는 거나 똑같아요. 왜냐? 거기 유료 회원이어도 카톡방이 없는 사람도 있어요. 왜? 거기는 카톡방은 그냥 친목 위주고 뭐 급하게 예를 들어서 뭐 시간에 상한가를 쳤다든지 이럴 때 이제 뭐 매도해라 뭐 이렇게 이제 그런 것 정도지 뭐 거기에서 어떤 그것도 행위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 카톡방을 왜 하고 있느냐? 저희들이 처음에는 카톡방을 활용을 했었는데 금융감독원에서 이런 피해가 너무 많으니까 이 카톡방 운영에 대해서 규제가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회사에서도 어, 이것을 규제하면서, 그죠? 바로 없앨 수는 없으니까 그냥 뭐 친목 단위로 있는 거니까 그런 거고, 절대 카톡방에서 뭘 요구하거나 이런 건 없고요. 반드시 유료 방송 여덟 시 반에서 세 시 반까지 하는 거기에 집중하시고요. 절대 여러분들 이 사기에 당하시면 안 됩니다. 정신 바짝 차리고요. 저는 딱 유료 방송 여덟 시 삼십 분에서 세 시 반까지 하는 거, 이데일리온에서 하는 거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뭐 일 대일 채팅도 없고 종목 주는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딱 유료 방송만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저를 사칭하는 그런 사기꾼들에게 당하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절대 그 뭡니까 그런 주식시장에 제 방송을 들으면 천만 원 가지고 일억을 만들 수 있지만 이런 사기꾼한테 당해가지고 천만 원 내세요 일억 만들어줍니다. 절대 속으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일정표 뭐 유전자 가입 관련한 종목들 또 여기도 총선 관련한 이런 것들 올려놨으니까 참고하시고, 이 수급 종목이라는 거는 상한가 가는 것들이 수급 종목이죠. 지금 보면은 시간에 상한가 같던 종목이 인벤티지랩, 이게 시간에 상한가 같잖아. 그죠? 이게 뭐예요? 비만이죠. 비만. 이런 것들은 보면은 차트로 해석하는 것이 아니고 이제 수급이 붙었기 때문에 에, 내일, 그죠? 여기에서 어떤 흐름이 나오느냐. 인벤티지랩이. 이 인벤티지랩은 어, 내일 여러분들께서 일 분봉을 잘 보실 줄 알면은 얼마든지 수익 구조를 형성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조금 배우셔야 됩니다. 그냥 여기서 내일 시가가 어떻게 형성되느냐, 음봉이냐, 몇 프로 상승이냐 이런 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어디에서 매수를 들어가야 되고 이런 방법이 다 다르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좀 이런 부분을 좀 배워보자. 내일은 엠젠솔루션, 인벤티지랩, 그죠? 디티엔씨, 씨알모 이런 다 뭡니까? 이거 한동훈 관련한 종목이잖아. 그죠? 여기서 지금 제가 한동훈 관련한 어, 종목들 어떻게 가장 중요한 일정이 언제다 올려놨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이런 한동훈 법무부 장관 관련한 종목을 트레이딩 하시는 분은 이 부분을 봐야 된다. 말이에요. 총선 일정 어느 날 어느 날짜가 굉장히 중요한가. 또 재수 없으면 어떻게 되느냐. 하한가 한 방 맞을 수 있다니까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좀 잘 참고하시고 내일 어, 시간에 상한가 같은 종목들 지금 보면 다 이제 뭐 비만 다 그거 되죠. 그죠? 엠젠솔루션 유전자 가위, 그죠? 디티엔씨알 뭐 이건 뭡니까? 정책 테마, 이제 트레이딩 하는 방법 이런 것들은 내일 시가와 시가를 유지하고 나서 일봉의 현재 위치, 모양, 몇 프로 상승인가 여기에 따라서 여러분들께서 포지션을 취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 언제든지 이런 부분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어, 이 차트라는 거는 후행성이기 때문에 내일 아침에 점친다는 거는 시가를 보고 퍼센테이지를 보고 그렇게 점을 치는 거지 지금 여기서 점을 치는 거는 맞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요 세 종목은 내일 여러분들께서 분봉을 조금만 보시면은 수익 구조를 형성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내일 또 성공 투자하시고 다음 코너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